CCP 아웃!
잠깐만요. 지금 좌파가 여기 잠입해서 돌아다닌다고 해서 잠깐 누군지 확인 좀 하러 가겠습니다. 남자 여자 이렇게 두 명이 잠입을 했다는데,
학생이랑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이 그 사람. 수첩 들고 있는 남자, 저 남자.
예, 저기 가방 메고 지금 제 앞에 있는 이분이 지금 좌파랍니다.
지금부터는 자율 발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분입니다. 이분.
하기로 하셨던 우리
얼굴 잘 봐주세요.
성남분께서 나오셔서
예, 그리고 나머지 한 명 더 있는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불법 영장 실행도 못해서 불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불법 강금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서도 보석 취소가 되었던 대통령님께 이제는
여기 이 사람이에요. 아, 여자? 아, 예, 여자 찾았습니다. 여자도. 여자 좌파. 여기 과학적으로 생긴 이분입니다. 이분. 과학적으로 생긴 분. 이분이 그 여자 좌파랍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께 부터
네, 어디 간지 따라가 볼게요. 네, 다시 오는지 안 오는지 감시하겠습니다. 네, 일단 편의점을 들어갔는데 좌파들 특징이죠. 물건도 안 사면서 들어갔다가 아무렇지 않은 척 나오는 거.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두 명 같이 있네요. 남자 여자 같이 있네요. 아, 딱 걸렸습니다. 지금 둘이 뭐 대화하죠. 아, 딱 걸렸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둘이서 뭐 어떻게 뭐 선동해서 폭력 선동 유발할지 뭐 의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김없이 항상 우리를 방해하러 오는 이 대질년들, 둘이 커플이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방생하지 말고 서로 평생 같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결혼하면 제가 축의금도 줄 겁니다. 돈 봉투에다가 그 똥을 넣어가지고 줄 겁니다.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 얘들 안 나옵니다. 이제 나옵니다. 이제 나옵니다. 여기 뒤에 보이죠? 부산대로 들어가는데 굳이 쫓아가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굳이 쫓아갔다가 제가 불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도 안 갑니다. 안 가죠. 가는 척 한 거죠. 안 가죠. 못 옵니다. 제가 여기 지금 지키고 있기 때문에 못 옵니다. 예, 지금 계속 눈치 보죠. 왜 저러는지 모르겠습니다. 둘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와, 천생연분입니다. 팔짱 끼고 있는 것도 정말 닮았죠. 옷 색깔도 거의 뭐 커플룩. 계획을 실패해서 야식 뭐 먹을지 고민하는 것 같습니다. 남자분이 이제 수첩에 야식 메뉴를 적어 왔고요. 마음에 안 드는 모양입니다. 가나요? 저희 시국선언도 이제 들어보니까 마무리 되는 것 같고요. 네, 일단은 계단 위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어제 부산대 온 좌빨이 여기 왔습니다. 여기 어제 이 사람 기억하죠? 아니 저기요, 어제 부산대 오신 분 아니에요? 아니 저기요, 이 사람 좌파예요, 좌파. 이 사람 어제 부산대 왔거든요. 어제 부산대 왔는데 오늘 또 왔네 여기. 아니 여기 왔어요. 좌파잖아요.
대구에는 좌파가 없는데요.
대구 사람 아니에요? 대구 사람 아니에요?
대구에서 그
대구 사람 아니에요. 예. 아니 뭐 취재하러 왔는데 뭐 어디 언론사예요?
그냥
어디 언론사예요? 취재하러 왔다며요.
단비뉴스요.
담비뉴스? 담비뉴스라는데 알아요?
오빠 하면 되지 뭐 전환길이는 처음에 갔다가 여기 왔는 사람이잖아. 오면 되지 전향하면 되지. 나 요거라도 들고 써가 있어 요거라도.
네, 들어가겠습니다. 아, 저 취재하러 왔어요.
태극기 드니까 안 들잖아. 진성 좌빨이라니까.
대한민국 국민이면 들면 되지.
좌빨은 태극기 들려면 안 들어요. 못 들어. 어제 부산대 와가지고 시비 걸고 다니더라니까요. 저한테 딱 걸렸죠? 예, 얘입니다. 예. 얘거든요. 어제 부산대 왔던 놈인데 오늘 여기 또 왔네요. 자, 어제 부산대 왔던 좌빨 기자 남자 여자 2명 또 왔습니다. 여자도 왔어요 오늘. 예, 제가 이따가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재밌을 것 같은데 도대체 왜 우리 따라다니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 저희 담비뉴스 기자님이세요. 기자예요, 기자?
네.
내가 시비 거는 게 아니고 궁금해서 그러는데 여기 원래 시국선언 현장만 아니 왜요?
일단 카메라 좀 내려봐.
집회라서 초상권 없어요. 알았어요. 저도 같이 나오게 할게요 그러면. 예. 아니 궁금해서 그러는데 시국선언만 전담하는 기자예요.
취재하러 왔다니까.
그 이분도 오셨네 오늘. 예. 시국선언만 이렇게 오는 기자예요.
아니, 집회가 있으니까 취재하러
저희 원래 극우 청년들 취재 다니고 있어요. 원래 집회는 기자들 같이 오잖아요, 선생님.
예, 그러니까 아는데 시국선언만 담당하시는 기자님이신지.
네. 사회부라는 이름으로 다 집회 다니잖아요.
그러면 근데 저희랑 반대 지역 입장이잖아요.
언론의 입장이 있으면 안 되죠, 선생님.
당신 어떻게 하시는데요?
예?
당신이 어떻게 판단하셨나고요?
입장이 있으면 안 되죠, 선생님.
지금 이렇게 계속 공격적으로 얘기를 하시니까 그 반대 입장 아니에요 그러면?
선생님, 근데 선생님 어제 기다리면서
아니, 언제까지 우리
반대
촬영하셨잖아요.
쫓아다닐 건데, 어?
아니 우리가 쫓아다닌 게 아니잖아요. 아니 왜 갑자기 화를 내세요? 쫓겨났잖아요 부산대 현장에서.
선생님, 그러면
맞잖아요. 아니 사람들이 쫓아내서 쫓겨난 거잖아요. 맞잖아요. 아니에요?
취재하지 말라고 하셔서 받아들여서 떠났잖아요.
그러니까 쫓겨난 거잖아요. 그러면 부산의 서면에 주디스 태아백화점 거기 광장에 탄핵 찬성 하는 애들 집회 하잖아요. 지금 매일 매일 하잖아요 저녁에. 그럼 거기 취재하시면 되지 왜 여기 오시는 거예요 저희 쪽에?
시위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모이니까 취재를 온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럼 어제는 부산대도 가고 부산대에서 왜 여기까지 와요 그러면?
아니, 시위가 있으니까 취재하러 왔다는 거 아니야.
아니 왜 화를 내세요 그러면?
아니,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 언론이 취재하러 왔는데 왜 방해하냐고, 취재하는 거를.
선생님 먼저 화 내셨잖아요.
아니 제가 방해한 적 없는데 왜 그래요? 아니 제가 방해한 적이 없는데 왜 방해했다고 하세요?
선생님 방해하신 적, 저희도 피하고 싶은 건 자유.
근데 왜 화를 내세요? 왜 화를 내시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이해가 안 가네. 아니 왜 화를 내냐니까? 대화를 하자니까 대화를.
들었어요.
왜 화를 내세요? 왜?
어이,
자유예요.
아, 그 대답 안 해도 돼요.
언론
대답 안 해도 되는데 왜 화를 내냐고, 화를. 내가 좋아해요.
좋아하냐?
아, 좋아해요. 좋아하니까 얘기 좀 하자고. 아, 쟤네들 자빨 기자거든요.
언론의 입장이 있으면 안 되죠, 선생님.
예?
언론의 입장이 있으면 안 되죠, 선생님.
예?